오늘은 임영웅의 인천 콘서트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취재진에 따르면 임영웅은 오늘 송도 컨벤시아에 나와 팬들과 함께 첫 리허설을 했습니다. 비록 공식적인 콘서트 날짜는 아니지만 인천 팬들은 임영웅을 환영하기 위해 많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송도 컨벤시아에서 임영웅은 운동복을 입고 모자를 푹 눌러쓰고 리허설을 합니다. 그러나 송도 컨벤시아에 참석한 기자는 임영웅이 무대에 오르지 않고 리허설 내내 관객석 아래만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은 아닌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제작진 측은 콘서트 계획 시작 시 최악의 상황까지 미리 준비했으니 잘 받아주셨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이 리허설을 하러 무대에 오르지 않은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리허설 무대에서 노래하는 대신 모든 객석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임영웅은 객석 아래 음질이 정말 좋은지 확인하기 위해 노래를 부르며 걷는다. 이것은 어떤 연예인도 팬들을 위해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임영웅은 콘서트 모든 게 완벽했으면 좋겠다며 팬분들이 티켓팅하느라 고생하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팬들은 임영웅 매니저가 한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인천 콘서트 무대도 엄청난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앞서 임영웅은 대전에서 마지막 콘서트를 마친 뒤 화려한 불꽃놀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인천 팬들도 마지막 콘서트 날 불꽃놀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 콘서트에 대한 새로운 정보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칠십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사 일부터 십일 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칠월 첫째 주 트로트 랭킹 투표에서 이천육백삼십팔만 육천이백칠십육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의 일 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쏟아냈습니다. 한편 팬앤스타는 더팩트에서 운영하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로 아이돌 투표 및 전광판 서포트를 진행하며 팬덤의 놀이터로 통합니다. 가수 랭킹과 개인 랭킹 투표는 매주 월요일 시작되며 아이돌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